5, 4, 3, 2, 1.
이번 교전에선 절대 살아 돌아가지 못하리라.
4, 3, 2, 1.
바닥 조심하세요. 쫄 잡으세요.
지뢰 바로 볼 거예요. 무좀 터뜨릴 거니까 그냥 조심해주면 돼요.
피하세요.
블러드발 있으니까.
바닥 조심하세요.
한참 잘 나가시고.
보스 도발.
한 번 또 터뜨릴 거예요. 하나만 더.
바닥 조심하세요. 도발.
아이씨, 또 밟았어. 도발했어요. 나가시고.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금만 신경 써줘요. 처음부터 M 빨리면 답 없으니까. 저 밀리 뒤쪽에 3개 있는 거 조심해요.
보스 도발. 잡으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도장 전부 좀 해줘요, 업무 좀. 업무 전부 좀 해줘요. 이거 밀리 쪽 와서 갈리는 거 같은데. 아, 이거 존나 애매하다. 됐고.
바닥 조심하세요.
하나 더.
보스 도발.
도발했어요, 이때. 좀 밀릴 때 그냥 도발했어요, 그냥.
바닥 조심하세요.
조심.
바닥 조심하세요.
지뢰 조심.
보스 도발.
쫄 나올 거예요.
쫄 잡으세요.
네.
바닥 조심하세요.
지휘권 바뀔 거예요. 밀리들 가면서 조심해요. 바로 뒤에 있어요. 신신이가 제가 먼저 맞을게요. 제가 먼저 할게요. 제가 먼저 할게요. 제가 먼저 할게요. 됐고. 네. 헬리님 타셨고. 헬리님 다음에는 부부님이니까 나오면 바로 타시면 돼요. 조금만 더 보시고.
쫄 잡으세요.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네, 들어오시고.
보스 도발. 바닥 조심하세요.
일단 잘 나가요. 차단 잘 봐주시고. 네, 헬리님 힐 잘 챙겨줘야 돼요. 나 아파요, 좀 많이. 너무 아프다 싶으면 그냥 내려와요.
보스 도발.
힐까지 붙여주고.
밖으로 뛰세요.
저쪽은 그냥 지우기로 지우면 되겠다. 그냥 굳이 안 지울게요.
보스 도발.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도발했고. 쫄 나올 거예요. 클릭해주고.
쫄 잡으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바로 나가요. 터졌으면.
보스 도발.
네, 도발했고. 쫄 안 쌓이게 박질 해주시고. 일단 요번에 힐 많이 빠지면 그 치에터 바로 박는 거 잊지 마요. 술탄 나가시고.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터진 다음에 바로 들어오시고. 그 박치 좀 처리 좀 해주고.
보스 도발.
4,
조심조심. 좀 위험했어요.
쫄 잡으세요.
도부님 힐 좀 챙겨줘야 돼요.
보스 도발.
도발했고. 지휘권 올 거예요. 다음 이동할 거예요. 이동하면서 조심하시고. 제가 먼저 선택 볼 거예요. 앞에 타고 지뢰 많이 쪽 보이죠?
바닥 조심하세요.
지우시면 돼요. 아, 이쪽으로 가겠다. 이번에 좀 다시 이쪽으로 할게요. 클릭해주시고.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보스 도발.
오케이. 조아님 힐 좀 챙겨주고. 저런 거 해제 잘 봐줘요. 앞에 힐 챙겨주고.
바닥 조심하세요.
아, 잠깐만, 쏘리. 아, 버리고 앞에서 가만히 있어. 지뢰 조심해요. 이제부터 지뢰 진짜 조심해야 돼요.
보스 도발.
내가 하나씩만 좀 지울게.
바닥 조심하세요.
근처에 있는 거. 딴 사람 절대 밟지 마요. 들어올 때 조심해요.
밖으로 뛰세요. 보스 도발.
클릭해주고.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도발했고. 앞에 힐 좀 챙겨주고. 대충 했으면 나와요, 이거. 너무 아파진다 싶으면.
바닥 조심하세요.
다음 구박 들어가고.
보스 도발.
오케이. 없어지면 바로 도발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깔끔하니까 좀만 집중해보죠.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지뢰 좀만 신경 써줘요. 지금 1제집 한번 키죠, 그냥. 요번에 어차피 파티 시키니까 1제집 요번에 올려줘요, 그냥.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밖으로 뛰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보스 도발.
네, 라오치니까 올라가고. 네, 좋아요. 도발했어요, 그냥. 도발했어요. 도발했어요, 그냥. 나와서.
바닥 조심하세요.
오케이. 이제 지휘권 바뀔 거예요. 좀 집중하죠. 지휘권 바뀌었고, 도박 내려오고. 이따 저기 넘어갈 때 되게 위험할 거니까 네모 쪽 갈 때 조심해야 돼, 진짜.
바닥 조심하세요.
일단 이건 잘 처리되고.
1.
도발하셨나, 이거?
밖으로 뛰세요.
오케이, 오케이. 자, 나갔어요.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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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바닥 조심하세요. 보스 도발.
일단 가봐요. 일단 도발할게요, 이거. 지금 불안하니까. 그, 투님 전부 좀 해줘요.
바닥 조심하세요.
그, 비밀님 다음에 키세님이니까 하시고. 키세님 좀, 아니, 비밀님 좀 일찍 내려도 상관없어요. 힐 좀 밀리면.
보스 도발. 바닥 조심하세요.
오케이.
4,
비밀님 그냥 좀 내려오죠. 내려오죠. 그냥 내려와요, 내려와요.
1.
키세님 들어가요.
보스 도발. 바닥 조심하세요.
아, 같이 쳐맞고 있냐, 이거. 멍청하게. 네, 3정 되면 바로 도발할게요.
보스 도발.
내리고 있었어.
바닥 조심하세요.
지뢰만 좀 신경 써줘요. 지뢰만 진짜. 지뢰만 안 밟으면 돼요. 나가시고 수류탄.
보스 도발.
도발했고.
바닥 조심하세요.
네.
바닥 조심하세요.
술탄 나가시고. 다음 5초 뒤에 쫄 나올 거예요.
4, 3, 2, 1.
바닥 조심하세요. 보스 도발.
네. 저는 더 밟으시면 되고. 나가서 이쪽 가는 길에 좀 지뢰 좀 지우고 올게요, 이거.
바닥 조심하세요.
하나씩만 지울게요, 하나씩만. 이렇게. 올 때 진짜 조심해야 돼요, 여기. 올 때 진짜 조심해야 돼요. 먼저 탱 해주시고. 밟지 말고 절대.
바닥 조심하세요.
술탄 나가시고.
3,
저 클릭해줘요. 좀 뒤에 있거든요. 좀 뒤에 있거든요. 일단 제가 클릭할게요, 이거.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들어와요. 뚝삼이 제집, 뚝삼이 제집, 뚝삼이 제집.
보스 도발. 바닥 조심하세요.
도발했고, 일단. 좀 앞에다 깔아줘요, 이거. 이렇게.
하방.
15초 뒤에 천천히 오니까 힐 밀리면 바로 당겨주고.
보스 도발. 하방.
지뢰만 조심해, 지뢰만. 진짜 지뢰만 조심하면 돼, 지뢰만.
밖으로 뛰세요.
이렇게. 요번에 댕강기 같은 거 다 켜요. 요번에 댕강기 다 켜요, 그냥.
보스 도발.
나 이거 왜 막히냐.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4, 3, 2, 1.
클릭했어요, 이거 내가 그냥. 댕강기 다 켜고.
쫄 잡으세요.
흡산도 올려줘요. 이렇게 천천히 나이스.
보스 도발. 바닥 조심하세요.
3정 되면 바로 도발할게요. 수류탄 나가, 수류탄 나가. 테러하지 말고. 이거 누구냐, 이거.
보스 도발.
도발했어요. 시원하게.